자, 삼백오십삼 번이야. 복소수 z가 주어져 있는데 이 복소수 z가 z 마이너스 이제트 제곱 더하기 삼 제트 세제곱 쭉 가서 마이너스 일의 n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n zn제곱이 오십 플러스 오십일의 i가 성립할 때 자연수 n의 값을 물어보지. 자, 그러면 일단 z라는 것 자체로 좀 정리를 해봐야겠지. Z가 뭐라고 주어져 있냐면 루트 이 마이너스 삼 아이 삼 플러스 루트 이 아이 이렇게 주어져 있지. 자, 그러면 얘를 어디 실수로 고치기 위해서 분모 분자의 켤레를 곱해버리면 되지. 루트 이 플러스 삼 아이 맞지? 루트 이 플러스 삼 아이 이렇게 되지. 그럼 정리하면 분모는 제곱 빼기 제곱인데 i 제곱하면 마이너스라서 제곱 더하기 제곱, 즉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이 들어갈, 들어갈 거고, 위에는 실수부가 이렇게 이렇게 실수부가 나오지. 삼 루트 이, 삼 루트 삼 루트 맞지? 삼 루트 이에다가 i 제곱하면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삼 루트 이가 되어서 사라지겠네. 그 다음에 허수부야. 허수부는 어디? 이렇게 묶으면 되지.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으면 되지. 삼, 삼은 구. 여기다가 루트 이하고 루트 이 하면 플러스 이 맞지? 이거에 i가 될 거라고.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앞부분 실수부는 사라지고 분모는 이 더하기 삼, 삼은 구, 위에는 구 더하기 이, 그러니까 이 더하기 구의 i가 되지. 그러니까 십일에 십일분의 십일 i니까 약분이 되어서 i만 남네. 아, 알고 보니 z는 i라는 거지. 되지? 자, 이러한 상황인데 알고 보니 z는 i인데 이제 i에 대해서 그러면 거듭제곱이 쭉 주어져 있잖아. I는 우리가 얼마? I에 대해서 z의 네 제곱은 i의 네 제곱이고 이 값이 얼마? 일이니까 아, 사 단위 맞지? 네 단위 순환이니까 네 개씩 끊어서 묶어버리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돼. 됐지? 자, 그러면 뭐 z 일 제곱은 i, 그 다음에 z의 이 제곱은 i의 제곱이고 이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일. Z의 세제곱은 i의 세제곱, 이 값은 얼마? 마이너스 i가 될 거고, z의 네 제곱은 i의, 맞지? i의 네 제곱이고 이 값은 얼마? 일이 된다라는 거지. 그럼 이 값은 이렇게 정리가 되면은 z의 일 제곱은 얼마? Z의 적당한 사 케이 플러스 일 형태지. 얘는 z의 사 케이 플러스 이, 얘는 z의 사 케이 플러스 삼, 얘는 z의 사 케이라고 쓸 수 있다라는 거지. 즉 사로 난 나머지가 지수가 일, 이, 삼, 영인 순서대로 돌아간다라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돌아갈 거니까, 맞지? 얘네가 이렇게 돌아갈 거니까 어디 z의 일 제곱 맞지? Z, z의 얼마? 사 케이 플러스 일 제곱, z의 사 케이 플러스 이 제곱, z의 사 케이 플러스 삼 제곱, z의 사 케이가 되는 이 상태에서 각각이 얼마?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그리고 i 일이 된다라는 거지. 그럼 이때 우리가 돌아갈 거는 천천히 뭐 순서대로 뭐가 들어가? 앞에 일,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사 얘네가 곱해지지. 그래서 쟤네 곱해지는 걸 좀 생각을 해봐야겠지.
그래서 순서대로 일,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일, 이, 삼, 사가 근데 풀마 풀마가 되는 거지. 지금 보면 풀마 풀마. 자, 그 다음 뭐 오, 마이너스 육, 칠, 마이너스 팔, 구, 마이너스 십, 십일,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야. 그럼 네 개씩 끊었으니까 여기다가 우린 뭐 i 위에 있던 그 I, z의 거듭제곱을 곱해야겠지. 근데 얘네를 곱해가지고 얘네 곱한 결과 그냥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플러스 일을 적어버리면 되지. i라고 하는 건 여기 i가 다 붙을 거고 i가 다 붙겠지. i가 이렇게 마이너스 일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을 곱해버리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지. 마이너스 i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가 될 거고 일은 그냥 있는 그대로 두면 되지. 그리고 우리는 네 단위로 돌아가는 걸 알기 때문에 네 개씩 끊어서, 맞지? 네 개씩 끊어서 계산을 하면 된다라는 거야. 네 개씩 끊어서 계산을 해보면 i는 i끼리 계산하면 이렇게 하면 얼마? 마이너스 이 아이. 맞지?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고 그 다음 어디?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되네. 즉 이렇게 어디? 이렇게 묶으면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이. 자, 밑에도 똑같겠지? 이렇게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맞지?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이네. 이렇게 진행이 되네. 아, 그러면 이 값들이 계속 반복이 되겠지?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이 쭉 갈 거야. 그럼 얘네가 반복이 되어서 저기다가 몇 개를 곱해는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이에다가 적당한 n 반복되는 회차를 곱해서 생각하는 수에 가깝게 가려고 하는데 가깝게 가려고 해보니 얘가 오십일 플러스 오십일의 i잖아. 양수네? 지금 다 음수인데. 그럼 묶는 게 이렇게 묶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지. 물론 네 개씩 진행이 될 건데 우리가 이렇게 묶어버리면 지금 음수 단위로 계속 정리가 돼. 아, 물론 뭐 답은 찾을 수 있는데 음수 단위다 보니까 생각이 바로 안 떠오르거든. 그럼 이때는 뭘 해야 되냐면 이 네 개를 우리가 어떻게 묶는 게 낫냐면 한 칸을 밀어버리는 게 나아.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디 어디 두 개는 두고 이 네 개를 어디 어 이렇게 두 개로 끊어버리고 이렇게 두 개로 끊어버린다라는 거지. 그러면 계산이 조금 더 편하지. 무슨 말이냐면 이 상황 자체는 우리가 계산하기가 조금 음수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껄끄럽다면 우리는 뭐 같은 계산을 어디 어떻게 할 거냐면 어 같은 계산을 우리가 뭐 양수가 나오게끔 만들어 버릴 거라고. 그럼 어떻게 하면 양수가 나오냐면 이 네 개씩 끊는 거를 이 네 개씩을 앞에 두 개는 두고 이렇게 네 개를 묶어 버리는 거지. 됐나? 이렇게 네 개를 묶어 버리는 거지. 됐나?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그냥 일 플러스 이 아이가 일 플러스 일 아이 맞지? 처음에는 일 아이 플러스 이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와 여기를 묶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삼 아이하고 오 아이로 묶어버리면 플러스 이 아이가 되지. 이렇게 플러스가 나오지. 이 아이. 그 다음 플러스 육이랑 마이너스 사를 더해버리면 플러스 이가 나오지. 플러스 이. 아, 이 아이 플러스 이가 되어서 이제 양수가 나오네.
자, 여기도 똑같아. 여기와 여기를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칠 아이와 마이너스 팔, 여기 i끼리 정리해버리면 플러스 이가 나오지. 그래서 이 아이에다가 맞지? 이 아이에다가 플러스 이가 계속 반복이 될 거라고. 이렇게. 자, 맞지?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그러면 같은 게 이 아이 플러스 이가 계속 반복이 될 거고, 우리가 필요한 거는 어디 오십이, 오십일이니까 오십의 근처이니까 아마 한 오십을 곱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야. 자, 우리는 제일 처음 시작하는 게 일, 일 아이 맞지? 제일 처음에 일 아이. 일 아이에다가 이를 더하는 상황이었고, 이제 반복되는 게 이 아이 플러스의 이가 되지. 얘네가 몇 번 반복되느냐를 생각을 하는 거지. 이제 보면 오십 근처에 있으니까 우리가 약 한 이에다가 이십오 곱하면 오십이 되잖아. 그래서 한 몇 번 넣어보는 거지. 한 이십오, 얘네가 뭐 스물다섯 번 반복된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면 일 아이 플러스의 이에 플러스의 오십의 i 플러스의 오십이 되네. 어? 정리하면 오십일에 i 플러스 오십이가 되지. 맞지? 근처에까지 간 건가? 오십이 플러스 오십일의 i 딱 맞네. 맞지? 오십이 플러스 오십일의 i 딱 맞고, 그럼 이 말은 이 세트가 총 돌아가는 게 스물다섯 번 돌아가고 앞에 두 칸이 있다라는 거지. 앞에 두 칸이 있고, 맞지? 이 스물다섯 번 돌아가는 게 여기 어디 네 세트지? 하나, 둘, 셋, 넷. 맞지? 네 개짜리가 총 스물다섯 번 돌아가는 거니까, 맞지? 음, 대적자 돌아가는 거니까 얼마? 어디 생각을 해보면 사, 이, 오십, 맞지? 여기 백에다가 두 번째 돌아가는 거니까 총 백두 번째라는 거지. 됐지? 따라 자연수 n의 값은 얼마? 백두 번째라는 거야. 여기서 방금도 봤지만 중요했던 거는 여기서 보던 이 관점을 약간 틀어가지고, 맞지? 틀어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음수를 양수로 바꿀까라는 아이디어에서 네 개씩 끊던 거를 한 칸 뒤로 밀어서 네 개씩 끊어 버리면은 양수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지. 됐나? 됐지? 됐지? 끝.